마지막. 이거 한번 그냥 꺼내고 가루 좀 넣어놓고 했습니다.
짧게 10분, 20분 정도만 하려고 켰어요. 10 minute, 20 minute만 하려고 켰습니다. 곧 자기 전에 켰어요. 오늘 영상 보고 오신 분? 10분, 20분만 얘기하려고. 맞아, 10분이 20분 되고 20분이 30분 되긴 하는데 아니에요. 10분, 20분만 할 거예요. 어땠어요? 저 진짜 열심히 편집했어요. 라방 처음이에요? 나 정말 10분, 20분만 할 거야. 댓글 달았어요. 에이밍 어제 까먹고 못했어. 교정 한 2년 됐어요. 치킨 먹고 싶어졌어요. 당장 내일, 지금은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시키세요, 내일. 운동하다가 왔어요? Hi. 아껴두는 중이에요. 자기 전에 꼭 봐요. 코지님 안녕하세요. 사운드 대박이었어요. 그런 딱 각 잡고 하는 먹방은 처음이지 않아요? 저 열심히 세팅했어요. 색감이 너무 예뻤어요. 먹방 유튜버. 이렇게 먹방 유튜버로 전환을 하는 것인가. 퍽퍽살 부분 너무 귀여워. <laughs> 닭은 가리지 않는다. 다 맛있다. 영상 자주 올려. 저 영상 진짜 자주 올리는데? <laughs> 지금보다 자주 올리려면 일주일에 3번 올려야 되는데. 그럼 죽어요. 퍽퍽살 잘 먹는 사람 처음 봤어요? 그래요? ASMR, 그쵸? ASMR 같았죠? 못 들었는데. <gasps> 안녕하세요. 윤희 진짜 오랜만이다. 밤에 자주 켜야겠네요. 그러면 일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다이어트 언급하는 꺼려하시잖아요. 맞나? 맞아요. 그런 부분, 근데 처음, 근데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저도 머리가 아파요. 왜 꺼려하는지 알겠죠? 보는 맛도 있어요. 습관, 습관. 피부? 편집 귀엽고 재밌자요? 뿌듯해. 첫 입절 <laughs> 존나 귀여웠어요. <laughs> 고백처럼 기전 좀 귀여웠어. 엔젤. 쌩은 무슨 일? 엥. 디루님 오랜만이에요. 밤에 키니까 많이 들어오실 수 있으시구나. 치킨 시켜놓고 잠들었어요? 2시간 반 지난 치킨. 저도 저 어릴 때 <laughs> 저 조금 어렸을 때 웃긴 얘기 하자면 새벽에 사촌 동생이랑 이모가 놀러 왔었는데 제가 자는 사이에 엄마랑 셋이서 치킨을 시켜 먹은 거예요. 저 일어났는데 앞에서 치킨 셋이서 호로록 짭짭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삐져가지고 하루 내내 삐져 있었던 기억이 있다. 피부 진짜 좋다고요? 아니에요. 저 아토피 있는 부분 진짜 안 좋아요. 오늘 저녁도 샤님이랑 같이 먹었어요? 얼굴 보고 강명 찾았어요. 오이님 안녕하세요. 안 귀여운 거 어디냐? 치킨 말고 또 드시. 요즘에는 다음 먹방은 여러분 솔직히 어글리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어글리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거든요. 근데 어글리 크림빵이랑 맘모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젝시믹스 입어봤어요. 요즘에 빵 안 드셔? 아니요, 잘 안 먹는 거 아니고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안 먹는 거지 먹긴 먹어요. 많이 먹어요. 하루에 1일 1빵은 꼭 해요. 21살, 21개요? 그만 좀 빼라, 쓰러진다, 뭐 어쩌고 저쩌고. 스트레스에 그럴 때마다 먹는 게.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제가 조금 많이 말랐기는 해서 벌크업을 결심한 거예요. 너무 귀엽고. 3년 연습 했던 네일 너무 예뻐서 이번에 그거 예뻤죠. 저 네일 해야 되는데 지금 손톱이. 제주도 가기 전에 하려고. 렌즈 끼신 줄 알아. 저 렌즈 안 꼈어요. 너무 귀여운 시향꾼. 어글리 저도 솔직히 냉동실에 있거든요. 근데 먹방 할 때는 새로 사오려고. <laughs> 초코맘모스 사러 갈게요. 맞아요. 많이 안 달아서 맛있는데 달긴 달던데. 입 터져서 먹는 속도 빨라져.
잭시미스 엄청 조금 쪼여요. 조금 쪼이는 게 다른 것보다 좀 있는 것 같긴 해. 일어났는데 가족들이 중국집 <laughs> 울었대. 맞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너무 너무 그때 진짜 먹는 거에 엄청 클 때다 보니까 한창 먹는 거에 엄청 그게 있어가지고. 수박코랑 우스블랑 제 방앗간인데 그 둘 곳 다. 장물랑, 저 장물랑젤리 맘모스 한 번도 안 먹어봤다요? 그렇게 맛있나요? 저 장물랑젤리 맘모스보다 그 슈크림 그 슈랑 생크림 팥빵이 너무 궁금해요. 어글리 초코맘모스 저 진짜 좋아하죠. 제 최애 맘모스예요. 아사이 베리볼 조합 되게 바나나 조합이 많던데 바나나랑 요거트. 제주도 지금 위험. 그니깐요. 근데 저 한 달 뒤이긴 하거든요. 어글리 뭐 안 먹는 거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투썸즈업 먹어봤어요. 근데 투썸즈업은 빵, 제가 어글리가 되게 빵피가 얇아요. 맘모스 자체도. 그래서 어글리 제가 좋아하는데 투썸즈업은 좀 이렇게 굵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는 별로였어요. 행운의 날에 가서 제가 근데 제가 어글리 한창 사 먹을 때만 해도 그렇게 웨이팅 쓰는 데 아니었는데 영자 씨가 그렇게 만들어버렸어. 원래도 인기 많긴 했지만 예전 영상. <laughs> 근데 지금 제가 그 예전 앞머리 있는 영상 보면 진짜 너무 초딩 같아. 저녁 라방은 처음 봐요? 반가워요. 더 땀이 잘 나고 효과가 좋은, 당연하죠. 왜냐면 살을 이렇게 압박하고 있으니까. 어글리 5분 웨이팅 너무 길다고. 근데 요즘에는 저녁에도 막 빵 많이 남던데요? 응. 슈크림 흑임자. 그니깐요. 맘모스는 엄청 달다 그래서 저는 조금 그것보다 슈가 너무 궁금해요. 베비에르 블루베리 파이? 알겠어요. 먹어볼게요. 도전할 때 무서움이 느껴지면 어떻게 극복하세요? 다시 시작. 무서움이 느껴진다고 해서 안 하면은 다음에 후회하지 않을까요? 다음에 아 그때 할 걸 왜 안 했을까라는 후회가 있지 않을까요? 짜다는 이야기. 아 그래요? 저는 그것보다 그게 빵피가 너무 굵어서 좀 그랬어요. 밀가루 부분이 너무 많아서. 추석 클래식 카초 드셔봤겠죠? 안 먹어봤는데 그 완전 초코 완전 꾸덕한 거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안 먹어봤어요. 영자씨 나쁘신 건 아닌데 안 그래도 맛집이었던 곳을 더 맛집으로 알려주셔가지고.
하하. 어글리 말차 스폰. 저는 어글리 그게 되게 맛있어요. 무화과 얼그레이 그거. 시험 너무 좋아. 씻으려다 라방 알림 떠서 봤는데 이제 진짜 가야겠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매일을 응원해요. 구름의 포카치아 먹었는데 아 진짜 맛있죠. 근데 그 크루아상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어요. 저는 크루아상이 최애였는데 구름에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땡기는 거 먹어요. 근데 대신 저는 구름을 먹을 때 햄이 너무 짜가지고 조금 한 장 정도 빼고 먹거든요. 시험이 날로 인기가 배로 늘어나고 이러다 저 수수 되고 싶은데. 저는 아직도 제가 샛별 병아리 같아요. 아워 더티초코 맛있는 저 먹어봤어요. 근데 너무 저는 아워보다 우스블랑 뺑오쇼콜라가 더 맛있어요. 아 교정기 뗐어요. 아 진짜 부럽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부럽다. 아워 빨미깔. 저는 아워 빨미까리보다 미니마이즈 빨미까리가 더 맛있었어요. 운동 가기 전에 망설였는데 하면 행복한. 맞아요. 그쵸? 운동은 후회가 없어. 감동 무화과 우리 집 냉장고에 박혀있고 저는 어글리 치즈 좋아해가 박혀있고 그거랑 어머. 아, 맨날 옆집이 맨날 쿵쿵대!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저는 그게 치즈 좋아해랑 그 다노에랑 흑임자 그거 앙버터 있어요. 나에게 스시나 다름아니야. 나영님 안녕하세요. 갈레트가 있어요. <gasps> 저는 냉장고에 뺑오 쇼콜라를 4등분 해가지고 넣어놨어요. 내일 먹어보고. 갈레트 진짜 맛있는데. 좋겠다. 건강하면 제일 하고 싶은 거? 여행 가기랑 과제 안 하기. 과제 생각 안 하기. 아, 행복하겠다. 빗자루를 옆에 함칩시다. 저는 그렇게 하면은 찾아올까 봐 무서워요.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홈트를 하세요. 헬스장 가세요. 시암님 팬이라 꿍꿍대는 걸 수도. 꿍꿍. 그런가? 내 팬이라서 꿍 일부러 벽을 쳐서 이렇게 꿍꿍 하는 건가? 꿍꿍 이렇게 하는 건가? 많이 안 해면서 뭘 할지 잘 유튜브에 홈트 치면 정말 많은 홈트가 나온답니다. 단호를 쳐보세요. 단호에 올인원을 해보세요. 그럼. 뺑오 쇼콜라 내일 피드 기대할게요. 이래놓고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그때그때 땡기는 거 그냥 꺼내 먹거든요. 오늘 올리신 영상도 잘 봤어요. 어떠셨나요? 채식주의자 웨이팅 아니요? 안 길어요.
첫 번째 간 날에는 유독 사람이 많았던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안 많았어요. 하지만 천천히 혼자서 하시는 식당이기 때문에 한번 주문하시면은 그냥 좀 찬찬히 기다리셔야 돼요. 이쁜 피드 올라올 생각하니까 생각이 빨리 제주도 가고 싶다. 뭐 있지? 닉네임 뜻 그냥 별 뜻 없어요. 우리 항상 사랑하자. We always love. 근데 We always love는 이미 있어가지고 이미 있더라고요. 제가 할 때는. 그래서 We always love S 하나 붙여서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S 하나 더 붙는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복습. 역시 찐 식궁. 하하. 허허허. 호호 호호 호호호. 다음 식궁 모임은 어디 한 곳 빌려가지고 이렇게 회비 1, 2만 원씩 걷어가지고 어디 한 곳 빌려가지고 각각 맛있는 거 싸와서 하고 싶은데 종강하면 그걸 제일 하고 싶어요. 제주도 친구랑 갑니다. 희정이랑. 얼굴 보는 거 너무 재밌어요. 재밌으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플스 뺄래. 오늘 활동량 진짜 평소보다 완전 반절 262. 잘 쉬었어요 오늘. 빈티지 매력에 빠졌고 제주도 기대할 거. 아 근데 진짜 아니 종강을 하면은 빨리 좋겠어. 왜냐면은 지금 종강을 못 해가지고 찍어야 할 영상이 너무 많은데 요가복 영상도 찍어야 되고 옷 산 거 하울도 찍어야 되고 요리 영상도 빨리 편집해서 올려서 제가 요리 영상 편집해서 올리면 여러분들이 또 해서 저를 태그해 주실 수도 있잖아요. 전 그게 너무 좋거든요. 제주도 2박 3일. 빵이랑 고기 못 골라요. 둘 다 좋아하는데 어떡해? 10시 오전 시연대를. 근데 저 오늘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 왜냐면 저 어제 8시에 잠들었거든요. 오늘같이 이렇게 각 잡고 먹방하는 영상 어때요? 그냥 일상 영상에 포함돼서 올라가는 것보다. 나이 21 to anyone 에에에에. 만나면 하고 싶은 얘기 너무나 많고. 전 씻으러 가야 나중엔 또 만나요. 바이바이 굿밤. 브금 그냥 유튜브에 찾아서 하거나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저작권 허용되는 거 쓰거나. 일찍 주무시다가 새벽에 애매하신 시간 주고 바로 픽하고 다시 주무시나요? 맨날 달라요.
새벽에 깨면은 잠이 깨기 전에 무조건 다시 잠들려고 노력해요. 왜냐면 잠 깨면은 다시 잠들기 어렵잖아. 저의 아무한테 저의 열일한 생일. 아, 지금 빨리 종강 과제가 너무 많아요. 종강 2주, 2, 3주 남았거든요. 근데 막바지라고 아주 과제를 다들 교수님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준? 그리고 근데 맨날 시공을 할 때마다 질문으로 이렇게 봤는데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거 뭐냐? 그 아무튼 봤는데 와주실 수 있는 분을 되게 많아요. 어떻게 뽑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피드 들어가서 보거나 진짜 제 딱 봐도 아 이분 진짜 식궁이다라고 하는 분 부르고 그냥 이렇게 DM 드리거든요. 근데 진짜 뽑을 때마다 너무 어려워. 치열해. 바빠서 태그도 못 해드리고 괜찮아요. 사람 다 바쁘니까 저도 바빠요. 아직 안 주면 봐봐. 제가 10시, 11시 넘어서 카톡을 하잖아요. 친구들이랑. 친구들이 왜 안 자냐요. 아직까지. 너 왜 깨있냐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쵸? 제가 어제 8시에 너무 빨리 자가지고. 알겠습니다. 제 건강 1순위. 지금도 편집하고 있거든.
그냥 꺼내야
10시, 11시, 엄마 근데 앞머리 왜 이래? 응, 응, 응. 하나. 오늘 라방 유튜브에 올릴까요? 화이팅!
조금만 꺼내야 가루 좀 넣어놓고.
화이팅! 근데 영상에 동물의 숲 부분 들어간 거 어때요? 당연히 해도 되죠. 지금 시작해도 안 늦었죠. 당연히. 아, 간지러. 계기가 아니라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그냥 고3 입시 때부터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루 종일 학원 가서 수업하고 집 와서 자면 10시, 11시였어요. 그냥 그때면 회까닥하고 그냥 너무 피곤해서 잠들었었어요. 그때부터 습관된 것 같은데?
줄궁 좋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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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졸깃탱글 본인 귀여운 거 인정하죠? 네. <laughs> 여러분들이 하도 귀엽다 해주시니까 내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내일도 시험 있어요. 시험이 종료됐는데도 진짜 대단하다. <laughs> 저도 지금 요즘 시간을 진짜 초 단위로 끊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초 단위로 시간이 가는 게 아까워서 초 단위로 시간을 이렇게 분해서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동숲 브금 시아미님, 저 동숲 브금 진짜 좋아해요. 다른 브금은 못 쓰겠어. 동숲이 너무 좋아서. <laughs> 승아, 승진 언니 안녕. 더 귀여워. 여러분 저 다음 속세 먹방 뭐 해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어글리 베이커리 할 거고. 시험기간에 왜 어쩌다가 땡길까요? 당이잖아요. 당. 당 충전이 필요해서 그래요. 제가 오랜만에 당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저녁에. 그래서 찌니크럼블 3분의 1을 오랜만에 꺼내 먹었어요. 보물찾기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남았길래. 근데 너무 단 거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래서 남길까 하다가 그냥 다 먹었어. 아까우니. 맛있게 먹었으면 됐죠. 그럼 과식이 아니에요. 그럼 즐겁게 먹었으니까 과식 절대 아니야. 그냥 식사하신 거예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먹었을 뿐. 열심히 먹었으니까 그 힘이 운동할 힘으로 바뀐 거야. 괜찮아요. 화이팅! 떡볶이. 근데 제가 속세 음식 먹방이라 해도 떡볶이를 자체를 안 좋아해요. 그래도 해볼까 그래도? 햄버거 오케이. 햄버거 저 할 거예요. 저 거기 뭐냐. 아, 할 거야. 기다려요. 큰 햄버거 막. 아, 햄버거 뭐 먹지? 저 맘스터치 좋아하거든요. 맘스터치나 수제버거 해 먹으려고. 다운타우너? 피자? 아, 피자? 저 피자, 아, 피자 해 먹을까? 피자 먹을까? 떡볶이? 시아미님. 타코? 타코 좋지. 다운타운에서 아보카도 버거를, 다운타운에서 아보카도 버거 한 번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어. 다운타운 적어놔야지. 아, 여기다. 나 방금 무서운 걸 봤어. 어머! 너 이리 와! 소름 끼쳐. 없어. 없어졌어. 감바스, 야미요밀. 그거 언니 그거 맛있는데. 야미요밀 버거. 야미요밀, 다운타우너, 피자. 반올림 피자 그렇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여수 언니가. 반올림, 어글리. 타코, 타코, 타코. 타코, 브리또볼. 감바스?
바로 사러 갈 겁니다. 저는 지금 추천하는 거는 단호회, 치즈와의 감동의 초코맘모스. 버거보다 감티? 감티 오케이. 감티도 같이 시켜서 먹어보겠어. 밀크쉐이크? 아, 쉑쉑도 진짜 맛있지. 아이볼로 단호박 피자. 아, 승진 언니, 그 지영 언니가 공덕인가 효창 쪽에 진짜 맛있는 고구마 피자집이 있다 그랬는데 단호회 진짜 짱. 나 진짜 단호회 한때 미쳐 있었는데. 샘님 목이 나온 별로 주세요. 아 진짜 아, 소름 끼쳐. 진짜 못 잡았어요. 겁나 컸는데. 아, 여기 물렸거든요 아까. 골드 오케이. 단호박 골드 접수. 같이 가자. 오케이. 진짜 맛있대. 인생 고구마 피자래. 떡 먹방. 나 떡 좋아하긴 하는데. 꿀떡에다가 호박죽에다가 여러분 꿀떡이나 송편 넣어서 먹는 거야. 디파 토핑 중에 코청이 최고일까요? 숙대생리. 저는 디파 토핑 코청이랑 그래놀라밖에 안 먹었어요. 근데 코청 그래놀라 조합이 딱 맛있어. 그 두 조합이 약간 느끼할 수도 있거든요. 토핑을 너무 많이 주시거든요. 할매 입맛 먹방? 할매 입맛 장불랑제 베라 먹방? 비빔밥 먹방? 비빔밥 두유빙수 하나씩 부숴볼게요.
마지막. 이것만 그냥 꺼내야 되는데.
지금 편집하고 있는 거는 저의 하루 일상 기록이거든요. 와, 나 근데 진짜 오늘 여러분 진짜, 진짜 잠을 많이 잤나 봐요, 어제. 잠이 안 오네. 안 졸리네. 나 원래 이 정도면 지금쯤이면 진짜 피곤하거든요. 근데 아니야. 왜 이래 나. 시원아 너 왜 그래? 왜 그러냐. 크림빵, 도넛 먹방, 예쁜 보쌈 먹방, 코창 그래놀라.
조만간 포션 오래. 저 유튜브로 끝까지 갈 거예요. 저 할머니 먹방까지 할 수도 있어. 할머니의 죽먹방. 곱창. 제가 곱창 안 좋아. 옐로우옐로 맛있죠. 근데 저는 못 먹어요 이제. 카페인이 최약체라는 걸 알아서 그냥 아예 카페인을 아예 섭취를 안 하기로 했어요. 그냥 빵원이 초코타르트 정도만? 코코아나 카카오가 함유된 거 먹기로 했는데 카카오 칩을 아예 카페인 그 자체를 안 먹기로 했어요. 천천히 먹을 때 팁 있을까요? 순삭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음식의 맛을 음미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냥 그리고 음식을 도망가지 않으니까 무조건 50번 이상 씹는다는 생각으로 입에서 죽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laughs> 리치앤티크 마일드 스무스 그 둘의 그 매력이 너무 틀려요. 마일드 스무스는 요거 그 뭐냐 뭐 스무디 해 먹거나 그래놀라 같은 거나 뭐 과일 같은 거 비벼 먹을 때 좋고, 리치앤티크는 빵이나 뭐 바게트 같은 거에 발라 먹기 좋고. 죽먹방? 찜닭? 나 찜닭. 찜닭 적어놔야겠다. 저 그거 로제 찜닭 너무 궁금해요. 두찜이 로제 찜닭? 제가 근데 진짜 10만 유튜버가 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진짜 올까? 진짜 올까? 짜장면? 로제 찜닭 이런 거 맛있겠다. 아, 제가 로제 찜닭이 진짜 먹어보고 싶어요. 150원. 꿔바로우 맛있지. 비빔 냉면에 만두 먹방. 10만 거뜬하죠. 희망 에너지 어디 갔어요? 당연히 옵니다. 아자! 아자! 초밥도 할게요. 어느 순간 돼 있을 거예요. 제발. 입소문 많이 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10만 안 가 누가 10만 내요. 보질 겁니다. 집밥 먹방? 알겠어. 아, 집밥 먹방.
제가 주말마다 집 가면 느끼는 거. 진짜 엄마 밥이 최고구나. 왜냐면 엄마가 다 차려주시잖아요. 시연아 뭐 먹고 싶어? 이거 먹고 싶어? 그래! 네, 다 차려주시고, 시연아 이거 해줄까? 이거 있는데 맛있겠다! 해줘! 이러면 먹고. 그게 너무 좋아요. 편하잖아. 또 맛있고. 헤어날 수 없는 선물도. 오트밀 처음에 언니가 선물해줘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본가에서 조금만 가면 영통이에요. 그래서 사가지고 왔는데 또 더 맛있어서 특별히 이번엔 택배로 시켰어요. 그렇게 잘 어울리는 빵 종류? 다 잘 어울려요. 바게트도 잘 어울리고 일반 비건빵 크럼블 같은 거 스콘에도 잘 어울리고. 떡상. 떡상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저 그래도 진짜 꾸준히 곧 100개 영상 올라가는데. 흰쌀밥은 아예 안 먹는 건 아니고 먹긴 먹지만 집에서 먹을 때는 굳이 흰쌀밥 안 먹어요. 왜냐면 현미밥이 훨씬 좋으니까. 곤약밥도 요즘 안 먹고 현미밥으로 먹습니다. 곤약밥 성분보다는 현미밥 성분이 100배 좋아요. 엄마밥 최고 진짜. 치즈 돈가스? 저 햇님 방송 켰다. 돈가스 먹을 거예요. 고치도 제가 좋아하거든. 여러분 저는 햇님 방송 보러 갈게요.
레이오님, 달자님, 도로님, 키리님, 우미님 어서오세요.
언니 작년에 직방 먹방하고 그거 완전 옛날 영상인데.
배달이 안 오겠습니다. 아, 비가 와가지고 이 색깔 무슨 색깔이 어둡니다.
직방 먹방 그때 추억이다, 그쵸? 식도밥 같은 날. 식도밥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요 조금만. 맛집 가기? 맛집 가기 지금 스카라 간 거 편집하고 있음. 치즈볼도 같이 오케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 안녕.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요 라이브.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달브리드님, 호연님 어서오시고, 가행님님, 띠드버거님 어서오시고요.
햇님도 안녕.
황혜님 어서오시고, 은정님 어서오시고, 소프트님 어서오시고, 48 빵빵빵빵빵님 어서오시고, 다야님, 투민스님 어서오시고요.
같이 인사해요. <laughs> 안녕.